여기는 코, 여기는 코. 응답 바란다.
무슨 일이지?
코로나에 감염됐다.
뭐? 일단 이쪽으로 와라.
조카.
예, 야. 여보세요? 야. 아, 씨발. 콜록콜록. 나는 코로나다. 코로나 감염자 발견. 죽이겠습니다. 아니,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지금 위급한 상황이야.
장난이에요. 살려, 살려주세요. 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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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서 코를 찾아. 네?
저 자식 있어요. 저 자식.
왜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요.
코로나에 감염됐어.
제발. 네?
그러니까 빨리 그 녀석부터 잡아.
제발요. 제발. 저, 저, 저 아직 할 일 많단 말이에요.
여기 코로나 걸린 사람은요?
아직 섹스도 못 해봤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죽여.
네, 한 번만.
끄끄 생각보다 빨리 발견했.
고 발견. 사살합니다.
잠시만, 씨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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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줄 알고 전부 코로나에 감염시켰지.
처리 완료. 코가 이동한 경로 근처에 있는 모든 사람을 사살했다.
그럼 이쪽 지역은 전부 처리했군요.
아니?
아직 네가 남았잖아. 하하하, 무슨 소리십니까? 아, 그, 그 새끼. 코로나 감염 확인. 즉시 사살합니다. 씨발. A 지역 코로나 처리 완료. B 지역으로 가겠습니다.